네, 유망주 공략해 보겠습니다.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 아이쿠 눈부셔 최우수상에 빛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오늘 거기에 맞는 시스템 포착된 종목이 있습니다. 예, 아이즈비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자, 이것도 오늘 굉장히 따끈따끈한 종목인데요. 일단 오늘 명품 꿈의 차 시스템의 상승 신호 포착된 종목이니까요. 뭐 잘 적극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알뜰폰 서비스 제공을 하긴 하는데 이쪽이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신규 사업, 모빌리티 사업에 진출함에 따라서 전기 오토바이 배터리 공유를 위한 스테이션을 제조 판매한다는 거. 요게 이제 앞으로 모빌리티 사업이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또한 이제 머큐리를 또 종속해서 갖고 있다 보니까 파이브지, 바로 파이브지가 앞으로 뜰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또 최대 주주가 파워넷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파이브지가 뜨면 같이 뜬다. 지분 관계로 인해서 또 신규 사업도 모빌리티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차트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그런 종목이 역시나 어, PER 피비알을 제가 말씀드렸죠. 보세요. PER 자체가 저퍼와 저피비알. 이렇게 저평가 속에 이런 모멘텀이 있는 거, 그 상태에서 딱 이렇게 월봉이 수개월 동안 반년 동안 떨어지고 천냥봉, 이럴 때 포인트를 잡습니다. 오늘 대량거래 터지는 첫날의 밴드 돌파, 적극적인 매수 관점의 접근과 함께 오늘 저가를 손저가 잡고 앞으로 밀어붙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공명 정지우 위원님과 유망주 공략해 보겠습니다. 위원님, 기대가 되는데 어떤 종목 가져오셨어요?
네. 예, 또 반도체 좀 갖고 왔습니다.
오.
이 반도체는 지금 업황이 사 분기부터 좋아지고 있어요.
음.
어, 그만큼 삼 분기까지 좀 안 좋다가 사 분기부터 이제, 이제 반도체 봄날이 오고 있다. 이런 이제 증권사 레포트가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시그네틱스 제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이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모든 고위급 임원들의 매수가 들어왔어요. 거의 대표이사 그리고 상무, 이사부터 해서 어, 그러니까 좀 믿을 만한 부분이죠. 근데 수급이 이천 원대까지 추격 매수가 들어왔다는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무엇보다 실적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좋아지고 있는데 테라닉스라는 최대 주주가 역시 방열기판을 테슬라 쪽에 단독으로 공급한다. 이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역시 테슬라 관련주로도 볼 수 있는 기업이죠. 근데 오늘 눈에 띄는 부분이 최근 들어 이제 금융투자 쪽에서 수급이 안 들어오다가 오늘부터 금융투자 쪽에서 이십만 주 수급이 들어왔어요. 내일 수급이 이탈되느냐 안 되느냐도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수급이 이탈되면 단기는 뭐 경계권으로 좀 볼 수도 있고요. 아, 대신 수급이 이탈된다라고 해도 금융투자, 아, 그래도 역시 핵심, 주포 세력들의 수급 이탈만 없으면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 상단 추세 저항권이 이천백 원대가 있기 때문에 역시 이천 원 초반대까지가 이 종목의 상단 추세 저항권이다. 아, 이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 역시 싹쓸이 기법 칠백이십일 선 부근 저 밑에 이천이십일 년도 초반대 막 칠백이십 원 돌파할 때 본다라고 하면 신경 쓰지 않고 지금도 역시 그때 위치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이 날, 날 수가 있지 않을까. 항상 바닥권에서 봐야지 편안한 매매를 펼칠 수 있다. 이 부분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화면으로 포인트 짚어볼게요.
떠나자.